아, 들려와. 쩍쩍거리는 소리가, 고치에 금이 가는 소리가. 이제 곧 나는 고치를 깨고 날아오를 거야. 날아올라서 내려다보겠어. 모든 인간들을. 그들이 멸망하는 걸.
그래, 한번 네 멋대로 해봐. 나도 내 멋대로 널 쓰러뜨린 뒤에 구할 테니까.
그래요. 끝까지 내 변신을 방해하겠다는 거죠? 그럼 어디 한번 해보세요. 물론 그 전에 내가 당신을 찢어버리겠지만요.
약발 좀 받아볼까? 어때? 잡았다, 연어! 뭐 보시지? 성공한다! 어때, 내 몸? 약발 좀 받아볼까? 잡았다! 어때, 내 몸?
힘이 빠져나가. 안 돼. 안 돼! 이젠 날 수 없게 됐어. 당신 때문이야. 용서하지 않겠어. 난 당신을 절대로 용서 안 할 거야!
인간으로 돌아온 걸 환영해. 속까지 인간으로 되돌아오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지만 말이야. 이겼군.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?